어? 김선응 화가님 아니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뭐 될 거냐면요.
<laughs> 혜성이 아니야.
어, 조금 달라. 혜성이는 어, 형 왔어? 이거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좀.
어. <laughs>
아니 광합성 좀 하자. 오늘 좀 날씨가 추워. 이 이렇게 엄청 밝아 보이잖아. 근데 바람이 차서 지금 날씨 엄청 추워.
어.
그래서 오늘은 어, 우리가 한 번도 미국 영화처럼 빵을 세트해두고 우유 먹으면서 막 이렇게 먹은 적이 없잖아.
어. 어. 어, 어.
그래서 오늘은 진짜 리얼 빵! 빵!
브레드.
브레드.
너 우유 먹으면 안 되잖아?
나 우유 안 먹어. 애들이 먹어줄 거야. 우유 안 사면 또 개지랄 형주 하나 있거든. 나는 파리바게트를 가야지.
이걸 들어야 되지 않을까?
어.
나 이거.
너는 왕슈크림 나나치.
어.
그렇게.
어.
그렇게 꼭 먹어줘야지. 피자빵 어때? 피자빵.
피자빵 좋아해.
어, 여기 있다. 난, 난 사우시지 빵이 좋더라고.
뭐야 이게?
우와. 음, 맛있겠다. 난 비밀이 있어. 난 사실 고기 들어간 빵 좋아해. 소시지 빵 좋아하고 그렇게 좋아해. 약간 진짜 밥 같은 빵 좋아해. 배부른 빵.
여긴 케이크 많구나.
이거 어때? 콜라 청춘은
형주가 이거 간직하겠다. 루피. 형주는 약간 멍청하게 생긴 애는 좋아하나 봐.
맞아.
자기가 부릴라고.
나? 나도 남 아니?
<laughs>
다 큰 남자가 어떻게 루피냐? 난 조로. 우와, 빵 한 보따리다, 한 보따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예. 그러면 이제 우유를 사러 가자. 하나면 되려나?
어차피 두고 먹으면 되잖아. 어, 잠깐만.
아, 초코우유? 우리 아가님이 여기 마카다미아 초코우유 하나만.
이거 엄청 큰 거다.
어.
이거 먹어.
뭐 촬영하시는 거예요?
<laughs> 스토커예요.
여기요. 네.
<laughs>
힘들어 죽겠어요. 경찰에 신고해주세요.
파파라치 같은 거죠. 안녕히 계세요.
와, 어젯밤에도 이야 이야 불었네 이야. 아, 날씨 진짜 예술이다 예술이야.
어. <laughs>
우유도 아니. 아,
우유랑 피자빵 별론데?
맛이 별로야. 응. 응, 진짜 행복해.
<laughs> 얘는 맨날 이거밖에 안 하더라 먹으면. <laughs> 내 초코우유야.
안 돼.
왜?
그냥.
내 거, 어, 내 거 여기 있어. 다 먹어버렸어.
어?
깔깔깔깔깔.
<laughs>
예.
흰우유 먹어. 건강에 좋게 임마.
장, 장난꾸러기한테 당해버렸어.
흰우유 먹어.
아, 나 우유 먹으면 설사하는데 그
피자빵 어딨어?
얘, 얘네들 다 먹었어. 이거 먹고 있어.
하나 있어. 소시지 빵 이거 하나 남았어.
이거 먹어. 이거라도 먹어.
어.
아니 이거 먹고 싶다고!
반 잘라줘.
그럼 난 이거 먹을래. 어?
맛있어?
맛있어.
아, 나 우유 먹으면 설사하는데 빵 먹을 땐 그냥 참을 수가 없다. 마셔야겠다.
아침에 또 가끔씩 빵 먹고 싶을 때가 있어.
음.
와, 고로케 맛있다.
그렇게 맛있지?
음. 어, 뭐야.
뭐야, 한번 보자. 저 먹는 것 좀.
국수를 먹어, 왜.
아, 실수로 쉐이빙 크림 뿌려 먹었어야 되는데.
<laughs>
이건 좀 누리끼리 하네. 먹어봐야지.
내가 산 생크림은 유지방 생크림. 요거는 이제 식물성일걸? 내려앉아요.
어.
음, 신기하다.
맛이 달라?
식물성 쓰면 길때기 맞아야 돼. 맛없어.
음, 음, 음,
아닌데?
그럼 입에 넣고 부어 이씨.
음,
<laughs> 오. <laughs> 오.
음, 음.
오, 인류. 아, 좋아. 아침에 빵 먹어줘야 돼.
난 명품 잡채.
아니야.
난 이거 먹을래. 우유.
아니, 우유랑 어울리는 걸 먹어야지.
이거 우유 아니야.
뭔데?
아니, 밀, 밀크 맞아.
음, 칠십 뭉쳐놓은 거야.
어?
칠십 뭉쳐, 뭉쳐놓은 거야.
뭐라는 거야?
몰라, 뭘 뭉쳐놨다는데?
티슈.
조제하겠습니다.
어, 그 안에 뭐 들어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아무것도 안 들었어?
몰라, 일단 발라보는 거야. 아무것도 안 들었을 것 같아서.
와.
한가운데 나온다고?
아, 망필이다 이거.
뭐가 망필인데 지금 파리바게트 무시해?
와.
어우, 어우.
후!
야, 진심이야 너?
야, 이거 뭐야?
<laughs>
어.
안에 뭐 있지?
없어!
아, 그래?
어, 괜찮네 그러면.
음. 어? 구멍이 살짝 있는데?
<laughs>
어, 뭐야 얘!
크림이 또 있어.
뭐 있어?
크림이다.
크림이 또 있어.
<laughs>
크림 범벅.
더블 크림이 더블 크림. 새끼야.
음.
아, 좋다.
빵이 원래 프랑스어로 팡이야, 팡. 알고 있어?
아니야.
일본어로 팡이야 해서.
뭘 일본어로 팡이야. 진짜 아무것도 모르네. 프랑스로 팡이야.
아니야.
그거 어느 뭔데 형, 뭔데?
하이빅스비.
말해봐.
프랑스어로 빵이 뭐야?
프랑스어로 이렇게 말해요. Pain.
오, 진짜네.
어. 일본어로 빵이 뭐야?
빵.
응.
빵.
이건 방.
근데 저 팡이 종이 앞에 대고 <laughs> 티슈 앞에서 빵!
그래, 빵.
빵! 이러는데 티슈가 안 움직여. 근데 미국 그 발음으로 빵! 이러면 티슈가 앞으로 날라가.
미국은 브레드지.
몰라, 거기서 빵이라던데 프랑스인가 보다.
미국이 빵이래.
아, 진짜.
와, 씨. 존나 핫하다. <laughs> 진짜 밑바닥이구나, 형.
너 하나만 걸려봐.
평소에 뭘 보는 거야?
<laughs>
씨발, 미국이 빵?
미국이 빵? 헤이 빵! Do you know 막걸리?
<laughs>
와.
여기 좀만 나눠줘. 초코우유, 마카다미아 초코우유.
이거 근데 약간 걸쭉한 스타일이야.
그만.
이거 맛 없는데 별로?
이 색깔이 알지? 이 색깔이 딱 네스퀵 탄 우유 색깔.
어.
음.
어?
네스퀵 있어?
뭐?
제, 제티?
어?
제티 있어.
어렸을 때 나는 제티가 없었어.
왜?
아이씨.
제티를 항상 못 사 먹었어. 제티도 값이 꽤 하잖아.
아, 나도 못 써, 나도.
제티 이백 원밖에 안 해.
내 하루 용, 내 하루 용돈이 백 원이었어.
백 원이야, 백 원. 백 원이야, 하나당.
배가 야, 사기 힘들어.
그래가지고 제티를 다 넣어서 먹고 나면 그 밑에 건더기 남아있단 말이야. 애들 똑바로 안 섞어서. 그걸 받아서 거의 내 우유를 넣어서 흔들어 먹었어. 그 딱 요런 맛이었어. 연한 맛.
차라리 안 먹, 안 먹겠다. 차라리. 가끔 가끔 제티 입에 그냥 털어나올 때 있지 않았어?
그렇게라도 먹고 사는 거야. 미친놈 레모나야?
<laughs>
제, 제티를 뭐가지 왜 털어넣어?
옛날 그렇게 먹었었어, 애들.
어, 제티 그냥 생으로 먹었어, 가루.
어, 생으로 먹었어, 가루.
생으로 왜 먹어?
생으로 먹었어, 맛있었어.
맛있어. 존나 달아가지고.
나는, 나는 제티는 그런 식으로 안 먹고, 난 집에서 항상 설탕을 뿌려서.
응.